예, 안녕하세요. 인성모터스입니다. 어, 오늘은 어, 올뉴 카니발입니다. 올뉴 카니발. 자, 이 차는 어, 제 자가용입니다. 자가용이고 어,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 어, 요즘 뭐 이 R엔진 뭐 이 차뿐만 아니고 뭐 다른 차도 그렇지만 요즘에 미션 오일 확인하는 게이지가 없습니다. 자동 변속기죠. 어, 그 변속기 게이지가 이 암만 이렇게 자, 이렇게 막 훑어봐도 게이지가 안 보입니다. 안 보여. 자, 어, 이거를 이제 뭐 교환을 어, 하려면 어, 보통 뭐 자동 기계 뭐 자동으로 물려 놓으면 어, 정량이 빼졌다가 정량이 들어가고 하는 그 자동 기계 방식하고, 그 다음에 수동으로 이제 뭐 코크를 빼서 이제 코크로 넣는 방식, 그 두 타입인데요. 어, 저는 이제 뭐, 뭐 장비로 하는 거는 요 보시면 음, 요 앞쪽에 보면 요 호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요 두 개 중에 한 개를 풀어서 어, 장비에 연결해서 어, 그 미션 오일을, 아, 자동 변속기 오일을 교환하는데요. 어, 요, 요게 이제 쿨러 호스입니다. 요게 미션 쪽에 이제, 어, 미션 오일도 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열을 받은 미션 오일이 라제다 쪽으로 들어가서 어, 라제다 쪽에 식혀서 다시 요 밑에 호스 쪽으로 해갖고 어, 미션 오일을 식혀서 다시 들어갑니다. 어, 자, 일단 뭐 자동 기계로 하면 어, 뭐 양은 뭐 어떻게 뭐 설정이 돼서 자동으로 교환을 하는데, 어, 수동, 수동으로 이제 교환하는 방식, 어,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차를 어, 이렇게 리프트기에 띄웠고요. 어, 여기 보시면 밑에 여기에 이십사 밀리미터 어, 코크 관계 보입니다. 자, 요 부분으로 미션 오일을 어, 빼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앞에 카바가 있습니다. 카바 쪽 보시면 요거 있죠. 어, 요쪽으로 이제 레벨링 해서 어, 미션 오일을 넣으면 됩니다. 어, 제가 저번 주에 어, 먼저 이렇게 한번 어, 미션 오일 교환하고 이렇게 한번 교환하고 요번에 두 번째로 교환을 해보는 건데요. 어, 그 전에 미션 오일이 뭐 그렇게 새까맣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새까맣길래 일단 교환하고 요번에 두 번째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자, 일단은 요거 드레인으로 한번 받쳐 보겠습니다. 와. 그리고 아, 이쪽에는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면 빠집니다. 자, 자, 이렇게 코크죠, 위에. 자, 그리고 저번에 제가 요게 밑에 밑쪽에 붙는 코크인데, 어, 요 부분을 제가 그때 쇳가루 보시면 이것도 이래 묻어 나오죠. 자, 이게 자석인데, 자, 자석 부분이 아, 요 밑에 있으면 어, 이제 안에 기아들이 마찰이 되면서 쇳가루가 나옵니다. 어, 그런 부분을 요, 요게 이제 모이도록 하죠. 이제 자석이니까 이쪽으로 다 붙겠죠. 그래서 요거를 자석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저번에 제가 이렇게 그냥 교환했는데 이런 방식으로 그래도 깨끗하게 닦았는데 또 쇳가루가 나오네요. 자, 일단 요거 깨끗하게 닦고 한번 교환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람을, 에어를 불어내면 아무래도 조금은 더 나오겠죠. 안에 남았던 게. 이렇게 잘 불어줍니다. 자, 일단은 어, 빠져나온 게 한 사 리터, 사 리터 정도 되네요. 거의 사 점 이 리터 정도 되는데, 일단은 요 레벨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한 개도 안 흐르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시죠. 한 개도 안 흐를 때 이 상태에서 코크를 네, 잠굽니다. 이렇게. 자, 요런 뭐 그냥 지그시 아, 요래 잠그시면 되고요. 자, 일단 요 부위를 어 이제 오일을 넣을 건데요. 넣고 이제 흐를 때까지 일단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흐릅니다. 자, 흐르게 되면, 자, 흐를 때, 자, 일단은 요거 대충 코크를 닫아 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차를 내려서 시동 걸어가, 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서 위에, 위로 띄웠습니다. 자, 일단 코크를 그래 풀어내시고요. 자, 흐르지 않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넣으시면 흐를 겁니다. 자, 흐르고 있죠? 자, 다시 좀 더 넣어 볼까요? 자, 이거는 어느 정도 흐를 때까지 좀 놔두시고요. 자, 어느 정도 물줄기가, 아, 오일이 흐르는 게 좀 줄어들면 그때, 자, 이래 갖고 코크를, 자, 예, 예, 딱 닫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일단 이렇게 어, 미션 오일 작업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어, 뭐 레벨링, 미션 오일 레벨링, 참 이게 뭐 골치 아픈 골치 아픈데, 어, 뭐 쉽게 생각하면 그냥 어, 뭐 완전 백 퍼센트까지 이제 맞추려다 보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어, 코크를 빼고 옆에서 주입을 하면서 주입해 갖고 이제 흐를 때쯤에 다시 코크 닫고, 자, 차량을 피해 놓고 레, 어, 레바를 피해 놓고 시동을 건 다음에 또 흐를 때까지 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흐르면 이제 예, 잠그면 되거든요. 어, 뭐 이렇게 뭐 옛날처럼 게이지가 있었으면 그래도 참 뭐 누구나 다 쉽게 미션 오일이 어떤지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참 이 무교환도 아니고 어, 이런 부분을 이렇게 게이지 없이 만들어 놨다는 것도 참 오점입니다. 오점. 기아에서나 뭐 현대나 이렇게 뭐 일단은 뭐 이런 걸 어쩔 수 없이 어, 정비사가 좀 소홀히 안 하고 이렇게 교환 주기마다 확인해 갖고 어, 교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미션 오일은 교환 주기가 보통 뭐 한 육만 킬로 전후로 이렇게 한 번씩 교환해 주시면 어, 미션 오일도 어, 아, 미션도 오래 가고 어, 좀 관리가 어, 그 정도 하면 관리가 잘 될 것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어, 보통 이제 육만 킬로 정도 교환을 하게 되면 어, 색깔은 어, 붉은색을 많이 띱니다. 근데 뭐 육만 킬로에서 한 십만 킬로까지 이제 넘어가게 되면 색깔이 점점 까매지죠. 어, 까매지면 어, 미션 쪽에도 어, 상당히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뭐 요런 R엔진, 그 다음에 뭐 산타페나 뭐, 뭐 투싼, 스포티지, 소렌토 뭐 전부 다 똑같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뭐 에쿠스나 이런 것도 다 똑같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교환하시면 되고요. 어, 이런 부분 요렇게 뭐 교환 짧게 했는데 요거를 저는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어, 세 번째 만약에 또 하게 되면 더 깨끗해지겠죠. 일단 뭐 요거를 뭐 시간이 되면 이렇게 여러 번, 한 세 번 정도만 하시면 아마 완벽하게 깨끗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자동 장비로 하시더라도 크게 뭐, 뭐 깨끗하게 안 되고 하는 거는 없습니다. 자, 일단 어, 오늘 올뉴카니발 어, 미션 오일 어, 이렇게 요렇게도 교환하고 레벨링 어떻게 하고 한다는 거 어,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것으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